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군 게시글.
저는 살인미수 피해자입니다.
살인미수요?
그날의 사건은 유진 씨의 일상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어머.
어!
아이고야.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것처럼 내가 이 사건의 당사자라는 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제가 기억하는 건 없어요. 수사 자료를 보고 안 거라서.
잃어버린 그녀의 기억을 대신해준 건 천여 장의 사건 기록이었습니다.
어우.
지극히 평범했던 5월의 어느 날, 그날이 유진 씨 가족에겐 잊지 못할 하루가 되어버렸습니다.
제 동생이 머리를 잘 못 길러요. 근데 긴 머리를 하고 싶어 해가지고 가발을 쓰고 다니거든요. 그날도 좀 예뻤어요. 사진을 봤었거든요.
예쁘게 단장한 모습을 자랑했던 동생.
음.
하지만 몇 시간 뒤 동생은 집 앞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습니다.
전화 와가지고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었다. 교통사고 난 것처럼 이제 너무 피를 많이 흘리고 있다. 진짜 죽었을 수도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날 입었던 옷은 피로 물들어 있었고
아이고.
온몸이 상처로 만신창이가 되어 있던 유진 씨.
아니, 얼굴에 저게 다 상처예요?
어우, 세상에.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응급처치를 한 뒤였습니다.
갈아입히려고 이제 이렇게 세웠죠. 세웠는데 그때 이제 얘가 다리를 못 쓴다는 걸 알았어요. 이렇게 세웠는데 풀썩 주저앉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예 걷지를 못했었어가지고.
뇌손상으로 다리가 마비돼 부축 없이는 단 한 걸음도 떼지 못했는데요.
아하.
언니의 극진한 간호 덕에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던 유진 씨.
걷는 게 힘들어 보이는데요.
아우, 세상에.
아, 이게 무슨 일이에요?
하지만 충격이 가시기도 전 끔찍한 현실을 마주해야 했는데요.
동생 병원 입원해 있을 때 그때 이제 CCTV를 풀로 다 봤어요. 아, 다 봤는데 그때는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보고 나서 완전 후유증이 세게 와가지고 집을 혼자 못 갔거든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CCTV에 담긴 그날의 진실. 유진 씨를 따라 들어온 한 남자가 그녀의 머리를 발로 가격하고
아, 아니 왜?
아,
아니. 어머.
어,
그녀가 쓰러진 후에도 여러 차례 머리를 내려찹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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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일면식도 없던 남자의 폭행. 사건의 당사자 유진 씨에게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사실 제가 기억하는 건 없어요. 의식은 있었다고 하는데 그냥 정신 차려보니 병원이었고 너무 충격적인 장면들이 있으니까. 근데 진짜 내가 이렇게 당했다고? 약간 아직 그런 현실감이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잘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냥 제 자신한테 그냥 아, 이런 걸 기억 안 해줘서 고맙다라고 생각했는데 아, 차라리 기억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냥 내가 기억이라도 나면 이거를 증명할 수 있을 텐데 목격자도 없고 CCTV도 사각지대고 이러니까 너무 답답했어요.
음.
기억을 잃어버린 게.
사각지대요?
좀 전에 CCTV 화면에 범행 장면 다 담겨 있던 거 아니에요?
있는 거 아니에요?
사건이 발생한 오피스텔. 해당 건물 1층에는 출입구와 엘리베이터 앞을 비추는 CCTV뿐이었고 유진 씨가 발견된 곳은 CCTV가 없는 사각지대였습니다.
아니, 왜 저기서 발견이 된 거죠?
어? 뭐야?
의식을 잃은 그녀를 재빠르게 들쳐업고
어어어?
아이고.
사각지대로 향한 범인.
어어? 어디로 가요?
이야.
저 정도면 사각지대를 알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알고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유진 씨를 데려간 후 떨어뜨린 그녀의 물건까지 챙겨가는 모습이 포착됩니다.
철저한데요?
아니,
그리고 8분 후 오피스텔을 떠난 범인. 가려진 공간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CCTV를 본 전문가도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저도 좀 충격적이었어요. 이게 지금 서 있는 상태에서 발로 머리를 굉장히 강하게 폭행하는 것, 이런 영상은 그리고 굉장히 대범하죠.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준비 동작이잖아요, 이건.
그러네요.
이건 정확히 머리를 노렸다고밖에 볼 수 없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는 이게 기절을 하셨는데도 또 때리잖아요. 사망할 수도 있는 얼굴, 머리 쪽을 가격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살인 영상들하고 유사성이 높아요.
일단 이게 제가 들고 있는 사건 자료거든요. 다 뽑아가지고 정리하고.
그날의 기억에 담긴 사건 기록 1268장.
와.
대체 그날 범인이 유진 씨를 따라가 폭행한 이유가 무엇일지 제작진은 1000장이 넘는 기록을 일일이 확인해 봤습니다.
아우.
저걸 다 봤다고요?
꼼꼼히 다 봤네요.
수사 기록 속 경찰 신문조서를 통해 확인한 범인의 입장. 실제 범인이 조사받고 있는 영상입니다.
그거가 진짜 기억이 진짜 기억이 나네요. 예, 너무 좀 취했었던 것 같습니다.
술에 취해 당시 상황을 기억할 수 없다고 수차례 주장한 범인.
그러나
제가 이쪽으로 걸어가고 있었는 것 같은데 이쪽에서 어떤 남자인가 모르겠는데 그 사람이 그냥 눈을 마주쳤습니다. 막 뭐라 뭐라 하길래 그냥 저한테 그런 줄 알고 그러니까 제가 막 이렇게 쳐다봤습니다. 그냥 솔직히 좀 갑자기 그냥 좀 화가 나더라고요. 그 사람 쫓아갔습니다. 그게 좀 뽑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마주쳤다는 골목, 그곳에서도 CCTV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과연 어떤 장면이 담겨 있을까? 친구들과 헤어지고 홀로 걷던 유진 씨. 범인은 맞은편 골목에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음.
그 주위에 사람이 꽤 많죠, 근데?
예.
범인은 두 사람이 마주치는 순간 그녀가 자신에게 무어라 말하는 줄 알았다고 주장했는데요. 그 이후 유진 씨를 따라가기 시작한 범인.
어?
심지어 일정 거리를 두는 모습까지 포착됐습니다.
유진 씨가 멈추니까 범인도 멈춰요.
같이 멈추네요.
네.
유진 씨가 움직이니까 범인도 다시 따라가네요.
이야. 아, 술에 취했다고 하기에는 너무 잘 보고 잘 걷는 것 같은데요.
그녀가 혼자 걷기 시작한 지점부터 집까지는 약 250m.
어휴.
아,
고작 150m가량을 남겨두고 범행의 표적이 된 겁니다.
아이고, 150m면 정말 코앞인데.
그러니까요.
피해자를 쪽으로 동선을 잡고선 의도하면서 따라간다든지 천장을 확인한다든지 이제 하는 행위들 자체가 의식이 있지 않고서는 하기엔 좀 어려운 행동이라고 보여지고, 피해자를 가격한 후 쓰러진 다음에 바로 핸드폰을 주워요. 이거는 뭐냐면 핸드폰 자체가 만약에 피해자가 잡고서 신고할 수 있으니까 핸드폰을 지금 뺏는 거거든요.
전문가는 유진 씨의 행동에도 주목했습니다.
이 피해자의 행동을 봤을 땐 전혀 이 남자가 본인을 따라오고 있다는 것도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빨리 걸어서 엘리베이터를 탔다든지 도움을 청했다든지 또는 뭐 비상계단으로 이동했다든지 해야 되는데 피해자는 전혀 이 남자가 나한테 해코지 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던 것 같아요.
아직 풀리지 않는 한 가지 의문. CCTV 사각지대에서 범인은 8분간 무얼 한 걸까?
그러니까 무서워가지고 피가 막 이래 나고 좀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빰 이래 친 것 같습니다. 안 일어나길래.
하지만 그의 휴대전화에는 자신이 폭행을 저지른 장소와 관련 사건의 동향을 검색한 기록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중 눈에 띈 한 가지 검색어.
강간치상이요?
저걸 왜 검색한 거죠?
본인 죄를 스스로 검색한 거 아닐까요?
다른 상담 정도 나아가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없었어요. 근데 진짜 이건 명명백백 저는 그냥 때리기만 했고.
취해서 기억 안 난다면서 요거는 또 명확하게 또 기억이 나네요.
전문가는 포렌식 결과와 범인의 진술을 무시할 수 없다고 합니다.
충분히 성범죄가 이루어졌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할 수 있는 상황이죠. 본인이 기억이 안 난다면 전혀 다른 검색어를 입력을 시켜야 되는데, 묻지마 범죄, 강간미수, 자기가 한 행동을 그대로 본인이 검색을 해서 어떤 식으로 보도가 됐는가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인식이 있다는 거죠. 이건 엄격한 의미에서는 완전한 형태의 묻지마 범죄는 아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연쇄살인을 묻지마 범죄라고 그래요. 이전에 만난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들인데 그렇다고 해서 그걸 묻지마 범죄라고 하느냐? 이 묻지마 범죄 아니에요.
재판부는 지난 10월 범인에게 징역 12년, 전자발찌 착용 20년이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보던 전문가는 인터뷰 중
전과도 있죠, 이 사람.
그게 보이나요?
작정하고 저렇게 오잖아요. 그리고 때리는 것도 뭐 그냥 때리는 것도 아니고 발차기가 나가는 것 정도 보니까 폭행 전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와.
놀랍게도 사건 기록 속에서 범인의 전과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아, 정말 전과가 있었던 거네요.
2009년부터는 거의 교도소 안에만 있었던 거네요.
심지어 교도소에서 출소한 지 3개월도 채 되지 않아 이번 범죄를 저지른 것이었습니다.
여자친구 그분을 재판에서 한번 만났었거든요. 그냥 솔직히 똑같은 사람이겠거니 했는데 이 사람도 피해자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피해자요?
아, 여자친구와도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범행 직후 현장을 벗어난 범인이 향한 곳은 당시 여자친구의 집. 그는 수사를 피해 여자친구와 도주했는데요.
도피를 도왔다면 이게 공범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녀가 또 다른 피해자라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그녀는 어렵게 카메라 앞에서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뭐 자기 아는 동생이 싸움이 났다. 그래서 내가 연락을 받아서 갔는데 한 4명 정도였고 그때 나도 뭐에 홀렸는지 모르겠지만 발로 한 대를 찼다.
여자친구한테 거짓말했어요.
형사들이 찾아올 거니까 나가자 라고 해서 뭐 형사님들이 왜 이런 사건으로 집에 찾아오냐, 이렇게 불안해할 거면 가서 조사를 받고 뭐 해라. 그러니까 자기는 안 된다. 무조건 찾아올 거라고. 그래서 저도 그때 얼떨결에 따라 나갔어요.
그 사이 도주한 경로를 추적한 경찰은 그를 용의자로 특정했고 여자친구였던 소영 씨에게도 연락을 해왔습니다.
큰 사건이라 그렇다. 범인 은닉하면 처벌받을 수 있다.
그 형사님한테 이렇게 연락이 온다 하니까 원래 형사들은 이렇게 다 연락이 온다. 네가 뭘 몰라서 그렇다. 잃고 씹어도 된다. 별일 아니다라고 저를 계속 설득을 했었어요.
심지어 범인은 그녀인 척 형사에게 문자를 보내기도 했다는데요.
조태준, 조태주 받침 하나 없애서 다른 사람이라고.
예, 뭐 수사에 혼선을 주려고 정말 할 건 다 했네요.
하지만 도주 3일 만에 긴급 체포된 두 사람.
그러니까 CCTV도 다 있고 계속 도주하는 건 어렵죠.
완전 범죄는 있을 수가 없죠.
네.
너무 뻥졌어요. 내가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는 듯한 그런 장면을 지금 내가 내 눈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 맞나?
현장에서 함께 체포된 소영 씨는 범인 은닉, 도피 혐의로 징역 8개월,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아이고야.
죄책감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아, 내가 이런 새끼를 이렇게 감싸줬구나. 많이 반성하고 있죠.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그런데 범인이 구속된 이후에도 소영 씨는 그와 계속해서 편지를 주고받아야 했다고 합니다.
뭐죠? 평생 지켜주진 못하지만 평생 지켜볼게 우린 공범이니까?
솔직히 바로 끊어내고 싶은데 성격을 알다 보니까 바로 한 번에 끊으면은 보복이 너무 두려운 거예요, 저는. 그래서 천천히 끊어가자라고 생각을 해서 한 이틀 정도 안 해버리고 또 3일 정도 안 해버리다가 완전히 끊고 했는데 협박 편지가 오고.
협박 편지요?
그가 보내온 편지는 욕설과 비난, 협박으로 빼곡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대로 안 끝난다.
집행유예 받고 나가도 바로 징역 살게끔 만들어 놓을게.
죽을 때까지 악연이다. 명심해라.
아.
아휴, 어떡해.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그런 전과가 생기게 된다면 미안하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이 일반적인데 배반을 했다라고 해서 그 책임을 전가시키고 그리고 대단히 분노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오게 된다면 이 여성이 어디 있는지를 추적해서 반드시 어떤 해코지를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는 거죠.
이후에도 그녀에게 범인의 소식은 계속해서 전달됐습니다.
저한테 DM으로 연락이 왔었어요. 지인들한테. 자살했다던데?
이건 또 무슨 말이에요? 응?
그가 교도소 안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소문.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범인을 잘 안다는 지인을 어렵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허위입니다. 자살했습니다. 만들어낸 거라고 그냥.
에이, 참 정말.
동생한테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뭐 자살했다고. 그날 바로 전화해봤죠. 경찰서에다. 그냥 지가 시킨 거예요. 동생한테. 그냥 지 죽었다고 한번 해봐라고.
에?
밖에서 내를 얼마나 생각한 사람이 많은가. 자기는 그것 때문에 했거든요.
아이고, 저런 이유로 저런 거짓말을.
전자판칠 차고 나와야 되잖아요. 오히려 자기는 이런 제도 더 좋대요. 사고를 못 치잖아요.
과거 교도소에서 만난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
그냥 뭐 항상 이 환상에 빠져나가는 사람이죠. 자기는 뭐든 다 할 수 있다. 뭐 여자든 남자든 안 가리고 그냥 다 패버린다. 이러면서.
교수 사역이 좀 대단하고 자랑스럽게 얘기도 하고. 그 나오면 제가 봤을 때 진짜 한 살인이나 뭐 이런 큰 걸로 들어가겠는데 보니까.
유진 씨는 재판부의 결정이 아쉽다고 합니다.
뭔가 납득할 수 있는 사유라면 그냥 나도 인정하고 넘어갈 것 같은데 뭐 재판장에서 보이는 태도나 뭔가 반성문을 계속 내는 모습을 보고 반성한다는 느낌이나 뭔가 이게 진정으로 나한테 사과를 구하고 용서를 구하는 모습이 맞는지.
꾸준히 반성문을 제출했다는 범인.
저게 다 반성문인 거죠?
많이도 썼네요.
저는 범죄자이면서도 한 부모의 자식이고 대한민국 국민이며 약자입니다.
살인 미수가 어쩌면 살인을 못했기에 미수에 그친 거 아니겠습니까?
에?
야, 이게 도대체.
겉으로는 반성문이지만 내용을 보면 반성하는 부분은 하나도 없어요. 검찰 쪽에서 자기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해서 자기에게 이렇게 과중한 구형을 했다. 피해자가 피를 많이 흘려서 죽을 수 있겠다라고도 생각을 했지만 그런 생각을 했다는 그 자체로 죄를 물을 수가 있느냐. 지금 현재 본인이 처해 있는 그 상황이 왜 이런 식으로 됐는가. 나에게 좀 가벼운 벌을 내려달라. 이런 정도의 의미밖에 없다는 거죠.
하지만 재판부는 범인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있다는 점을 양형 사유로 판단했습니다.
이거는 좀.
자백이 의미가 있는 거는 일반적으로 수사기관에서 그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을 밝혀내기 어려운 상황에서 스스로 얘기를 했으니까 의미가 있다고 저는 보는 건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범죄 현장을 다 CCTV를 찍고 있었잖아요. 사실 이건 부인을 한다고 해도 부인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범행 자체는 이제 충동적으로 했을 수도 있기는 한데 그 이후의 행동들이 좀 계획적인 면들이 많이 보여서 범행을 인정하고 있다는 거를 그렇게 강력한 그 감형의 양형인자로 쓰는 거는 저는 그렇게 적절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1심 판결 직후 범인과 검찰 양측 모두 항소했고 2심을 앞두고 있습니다.
유진 씨는 아직 그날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진 못했습니다.
그냥 귀갓길이라고만 생각을 했지 거기가 위험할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뒤에서 어떤 큰 소리가 나기만 해도 깜짝 놀라면서 뒤돌아보고 뭔가 조금 많이 변하게 된 것 같긴 해요.